판초와 탱자의 죽기 전에 가야 할 꿈의 여행지 50곳, 오늘 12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탱자가 나이 반백살 먹는 동안 40여 곳 나라를 가봤고 많이 가본 나라는 6번을 가본 적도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5대양 6대주 중 아직 못 가본 대륙이 한 곳 있습니다. 생각해보니 85평생 동안 10개국도 안 가보신 어머니도 가본 곳을 저는 아직도 못 가봤고 코로나19가 세상을 덮쳤습니다. 그래서 탱자는 여행을 어디에 가는 것도 운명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종의 Take me with you 이론이죠. 탱자가 못 가본 그 대륙의 중심에 있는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입니다. 어딘지 한번 알아맞혀 보시기 바랍니다.
탱자가 초반에 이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가 판촌인가 여행책자를 내려는 목적으로 시작을 해놓으니 초반에는 가보지 않은 곳을 사진만 보고 그림을 몇 장 그렸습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니 정작 가본 사진이나 영상이 없으니 내가 봐도 재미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뛰어넘으려고 하다가 그린데 들인 정성이 아까워서 이렇게 만화만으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50세대인 탱자 세대에는 이 호주 울룰루 바위를 보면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라는 영화가 생각이 나지요. 호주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호주 여행 간 분들 중 이곳을 구경하러 간 사람이 절반도 안 된다고 하더군요. 이 한 곳을 보기 위해서 2박 3일 정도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패키지 tour에서도 빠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. 몇 년 전에는 근처에 럭셔리 글램핑 호텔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지요. 이제는 자연보호를 위해 에어즈락 위에 올라갈 수도 없다면서요. 역시 여행은 빨리 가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진짜 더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리와 탱자였습니다.